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전창규입니다. 먼저 제 소개 좀 드리면 저는 암웨이를 자영업 할 때 손님으로부터 전달을 받았습니다. 27살에 창업을 했었고 31세 파산을 했는데 파산하기 1년 전쯤 가게 오던 손님으로 우연히 전달을 받게 됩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제가 물었고, 묻는 경우는 이제 흔하지 않죠. 전달을 받고 오니까. 저는 테이블 듣고 제가 먼저 물었습니다. 이걸 해야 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으니까 사업 설명을 일주일 뒤에 사업 설명이 있으니까 사업 설명을 한번 들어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 뒤에 사업 설명을 듣고 바로 시작한 지가 20년이 되었습니다. 그때 알려주신 분은 지금 비즈니스를 하지 않고 그때 도와주셨던 분도 지금은 비즈니스를 하지 않습니다. 저는 어쩌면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암웨이는 이제 자영사업이기 때문에 비전을 보는 사람이 하는 거고 비전을 못 보면 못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비전을 놓지 않고 지금까지 온 저도 자랑스럽고 또 알려주신 그분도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처음 들었던 그 사업 설명에서 제 패러다임을 확 바꿔준 그 문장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열심히 해서 성공하는 게 아니라 성공할 일을 열심히 해야 된다 이거였습니다. 저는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열심히 살고 있는 저한테 열심히만 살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선택을 잘해서 열심히 살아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제가 암웨이로 바꾸고 나서 제 인생은 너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냥 바뀐 게 아니라 통째로 바뀐 것 같습니다. 예. 자, 어쨌든 그렇게 너무 재밌게 해오는 과정 중에 앞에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정황사님을 이제 만나게 되는데, 원래 저는 이제 정황사님과 함께 진행하지는 않았고 알려주신 분이 바로 빠른 시간 안에 그만두셨기 때문에 우리는 싱킹빅이라는 시스템에서 대구에서 와이프와 함께 이렇게 해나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돌아가시기 한 5년 전쯤 제가 운 좋게 나에게도 암웨이를 오래 하다 보니까 이런 일도 있구나 하면서 정황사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 그 시간들을 통해서 제가 급격하게 정황사님하고 가까워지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근데 늦게 제가 합류를 했지만 아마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개인적으로 많이 시간을 보낸 사람 중에 운 좋은 사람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래서 저한테는 좀 특별한 추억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제 추억이에요. 저는 이런 추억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게 아니라요. 제가 그 정황사님을 통해서 개인적으로 들었던 그 내용들이 저는 제 삶의 기준이 되었고 제 사업에도 기준이 되어가지고 지금 그거를 인생에서 어떤 모토로 삼고 있기 때문에 아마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공감해드리는 이 이야기가 사장님들 인생에도 그리고 비즈니스에도 어쩌면 좀 기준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 저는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나왔던 추억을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서 그 속에 들었던 좋은 교훈들을 짧게 좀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정말 많이 하셨어요.
이 자유를 함께 누릴 수 있는 친구들이 있다는 것에 감사합니다. 이건 작년에 우리가 추도식에 갔을 때도 맨 앞장에 나오는 내용이었습니다. 왜 이 자유를 함께 누릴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것 때문에 감사를 할까 생각해 보니까요. 저는 교회를 다닙니다. 근데 어느 날 목사님께서 죽어서 천국에 갔는데 천국에 아무도 없어. 그 좋은 세상에 내 혼자 살아야 돼. 그게 천국이겠냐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좋은 비즈니스를 해서 내가 누리지만 그걸 나 혼자 누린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좋은 비즈니스를 가지고 함께 누릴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거에서 이 감사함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는 멋진 동지다, 멋진 동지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렇게 제가 이제 조인이 돼서 이제 비즈니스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저한테 약력은 아까 앞에 말씀하셨어요. 예. <laughs> 하다 보니까 미리 이야기가 안 돼가지고. 예. 약력 잠깐 보여드릴까요? <laughs> 예. 아까 우리 김병주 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들었던 것 중에 전 세계적인 top 25위 안에 들어가신 적이, 우리나라에서도 25위 하면 정말 대단한 거죠. 전 세계 레벨 안에 top 25위 안에 들어가실 정도의 어떤 그런 레벨에 올라가시기도 했습니다. 100조 이상 하셨고 퍼스트 클래스만 100회. 아까 강정혜 사님이 보신 거는 100만 마일까지 봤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본 건 300만 마일까지 <laughs> 봤습니다. 그리고 이분의 닉네임은 옥탑방에서 우리가 BMW라고 이 닉네임으로 너무 유명하신 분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합류를 하고 나서 꿈 하나가 이루어졌어요. 정황사님 산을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가까워졌던 계기는 정황사님과 제가 좋아하는 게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산도 좋아하고 오토바이도 좋아하고 그 다음에 모험도 좋아하고 차도 좋아하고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급속도로 가까워졌습니다. 정황사님 그룹에서 산행을 갈 일이 있었어요. 사파이어 이상 산행 모임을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또 저도 합류했으니까 또다시 이제 사파이어 산행을 간다고 이렇게 올라왔어요. 공지가 올라왔어요. 저는 그때 에메랄드였기 때문에 합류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 제가 제일 먼저 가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정황사님과 멘토 여행하는 게 제 꿈에 있었어요. 얼마나 그게 간절하면 제 꿈에 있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연예인, 내가 진짜 좋아하는 연예인하고 1대1로 데이트 한번 하면 얼마나 좋겠는데, 이거 꿈이잖아요. 그거보다 훨씬 더 큰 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래서 그 꿈이 적혀 있었어요. 근데 그 사파이어 연행이 잡혔죠. 그래서 한 몇십 분의 사파이어 분이 계십니다. 근데요, 한 일주일 전쯤 되니까 각자 사정으로 한 반 정도는 못 가신대요. 못 가시는 게 아니고 안 가시겠죠, 그죠? 예, 빠지시는 분은 대부분 다 여자분들, 그죠? <laughs> 여성분들. 힘드니까. 자, 그리고 한 일주일 정도 남고 며칠 정도 남았는데 그 한 10분 정도가 남았어요. 그 10분 중에 며칠 안 남았는데 한 6, 7분이 또 못 가신다는 거예요. 사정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그 전날까지 세 명이 남았습니다. 3명. 정학 사장님, 저, 형제그룹 다이아몬드 사장님 한 분. 근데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전날 밤에 이 마지막 남은 다이아몬드 사장님 한 분이 개인적인 사정으로 못 온다는 거예요. 이게 기뻐해야 됩니까? 슬퍼해야 됩니까? 이야, 꿈이 이루어졌어, 꿈이 이루어졌어. 봐! 꿈은 적으면 되잖아, 되잖아. 다행히 이렇게 저는 외쳤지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없으면 우리는 이제 번개를 하면 폭파한다고 그래요. 폭파하겠죠, 당연히. 많이 안 오니까. 다행히 정학수 사장님께서는 저한테 물어주셨어요. 사장님 오시겠냐고. 처음 가는 산행, 처음 대면하는 그 자리에. 다른 분들은 같은 자리에 앉으려면 다 피해요. 너무 하이 피니시고 하니까 너무 막 겁나고, 그죠? 두렵고 막 너무 막 근접 불가잖아요. 근데 저는 막 가겠다고 했어요. 당연히 가야죠 하고 그 다음날 일어나가지고 설악산으로 출발했습니다. 버스 타고 배낭을 메고. 그 산행을 통해서 너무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었고, 그 병풍처럼 바위가, 설악산 너무 유명하잖아요. 병풍처럼 바위가 싹 펼쳐진 곳에서 정말 그 밑에서 정사님이 양주와 막걸리를 사오셨어요. <laughs> 가져오셨어요. 이걸 막사도 아니고 양막인가 이렇게 섞어가지고 한 잔을 하면서 우리 천진난만하게 웃었던 그 기억이 진짜 너무 새록새록 나는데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중요한 건 제 꿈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리고 그 계기를 통해서 저는 급속하게 가까워지기 시작합니다. 개인적으로 만나고 제가 찾아가기도 하고, 이건 저한테는 꿈이죠. 근데 가까이 계시는 분들은 그렇게 찾아가지 않더라고요. 가까이 계시니까 귀한 줄 모르시나 봐요. 저는 혼자 비즈니스 했던 경험이 꽤 길었기 때문에 이건 저한테는 너무나 황금 같은 기회였습니다. 사장님들 옆에 스폰서님들이 계시고 upline들이 계신다는 건 그거야말로 행운 중에 최고의 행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분들께 진짜 감사해야 되는 거죠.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제 대구에서 또 이렇게 뭔가 스쿨을 진행하면서 이제 오프닝을 해주시러 내려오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전에 미리 리더분들께 모여가지고 이제 프로그램을 짜고 뭐 이렇게 이제 초청해서 오픈식을 한번 해달라고 했어요. 너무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비즈니스를 하는데 굉장히 명심하고 해야 될 그 말씀을 해주셨어요. 뭐라고 하셨냐면, 준비하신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장님, 그런데 이 커리큘럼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한 마음입니다. 아무리 커리큘럼이 좋아도 마음이 한 마음이 아니면 이건 종이 조각에 불과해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저희는 TA 그룹이 이렇게 성장하는 데는 성장할 수 있는 비결이 저는 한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리더분들이 모여 계시기 때문에 각자의 목소리를 내고 싶고 의견을 이야기하고 싶겠지만 일단 결정된 상황에서는 정말 뭉치는 힘이 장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기에 속해 있지만 TA 그룹의 자부심이고 그 힘은 앞으로도 TA를 이끌어가는 강력한 저는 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힘든 일이 있었어요. 대구에서. 그러니까 리더분들이 모여서 뭔가를 진행하는데 저는 에메랄드 핀이었고 다이아몬드 분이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맡아서 하는 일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위에 이제 하이핀 분들도 많이 계시고 뭐 그런데 제가 좀 많이 맡아서 하니까 의견 조율도 잘 안 되고 좀 뭔가 좀 트러블도 생기고 미묘한 감정도 있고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감당하기가 좀 쉽지 않은 거예요. 너무 이제 처음 맡은 거라서. 그래서 제가 암웨이 사업을 하면서 처음으로 스폰서님께 제가 힘들다라고 전화를 합니다. 정황사님한테. 그때 아주 놀라운 말씀을 해주셨어요. 사장님, 저 좀 힘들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리더분들하고 이렇게 좀 갈등이 생겼어요. 사장님, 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물었는데요. 한마디로 정의를 딱 해주셨습니다. 사장님, 죽고 사는 문제 아니면 큰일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시간 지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전 이 말씀이 제 인생에, 제 비즈니스에 너무 큰 영향력을 주셨던 말씀입니다. 자, 죽고 사는 문제 뭐예요? 이걸 가장 치열하게 현장에서 볼 수 있는 건 바로 전쟁터입니다. 그곳에 있지 않는 한 우리한테는 크고 큰 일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비즈니스를 하면서 이런저런 일이 많이 생기잖아요. 저는 항상 이걸 갖다 넣어버리는 거예요. 어떤 트러블이 생길 상황이 생기면 저는 이걸 갖다 넣어버립니다. 제 머릿속에. 하물며 저는 김순희 사장님하고 부부싸움을 할 때도 이걸 갖다 넣어버립니다. 화가 나죠. 싸울 일이 많죠. 그러면 저걸 싹 갖다 넣는 거예요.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닌데 이게 뭐라고, 이걸로 끝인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항상 죄송합니다 누님, 죄송합니다 누님. 저는 어떤 싸움도 한 시간이 넘어가지 않아요. 정말 안 넘어갑니다. 이게 뭐라고, 죽고 사는 문제도 아닌데 이게 뭔 큰 일이라고. 진짜 저는 사과 잘하면 거의 100% 지금까지 그건 인정해 주실 거예요. 거의 100% 제가 다 죄송합니다, 사과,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사과. 그래서 제가 사과를 좋아합니다. <laughs> 허락보단 용서가 쉬웠어요. 그죠? 저질러 놓고 사과합니다, 무조건. <laughs> <laughs> 예. 세상 사는 게 좀 편해졌어요. 이 한 문구가 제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굉장히 편하게 해줬어요. 그래서 큰 성공자한테는 큰 영감이 있구나라는 걸 알았어요. 저는 아까 김병주 사장님 말씀에 정말 많이 공감하는데, 정황 사장님이 오디오 어록을 저는 따로 정리를 해놓고 한 번씩 보거든요. 안 본 지 꽤 됐나 봐요. 보는데 한 말씀 한 말씀이 뭐지? 이걸 내가 왜 잊고 살았지? 이걸 내가 왜 몰랐지? 진짜 모르는구나. 니 아직도 새파랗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배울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사실은. 그게 큰 리더분이 주는 저는 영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이건 정황 사장님한테 직접 들은 이야기죠. 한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가에 대해서, 그리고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냐에 대해서 주신 교훈입니다. 어떤 큰 리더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정황 사장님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장님, 저는요 좀 이렇게 다 에메랄드도 되고 다이아몬드도 되고 빨리 왔고 뭐 더 큰 핀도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파트너들을 보니까 다이아몬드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그 이야기를 정황 사장님께 하신 거예요. 정황 사장님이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정학수 사장님만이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습니다. 사장님이 그렇게 잘났어요? 누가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아까 목소리 들어보셨죠? 정학사님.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 같고 정말 강하고 막 독하실 것 같고. 근데 개인적으로 만나본 분은 저는 그런 분이 아니었거든요. 인간적으로는. 어쨌든 사장님 그렇게 잘났어요? 이렇게 이야기하시고 이 옆에 있잖아요. 장작은 모양에 상관없이 난로에 들어가면 다 탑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사람들은 누구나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내가 그 환경에 던져지면 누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데 그건 최고의 교만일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람을 섣불리 판단하고 내가 섣불리 짐작하는 거, 이게 최고의 교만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장님한테, 그 대단한 핀한테 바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사장님 그렇게 잘났냐고. 그분한테 가장 큰 교훈이셨대요. 그 핀, 하이핀 분한테. 우리는요, 저는 이걸 믿습니다. 사람은 누구나요. 잠재 능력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찾지 못했고 폭발시키지 못했는데 그게요, 이 뜨거운 난로에 들어가면 다 타지. 장작은 모양에 상관없이 다 타는 것처럼 우리 각자 성향이 다 다르더라도 이런 뜨거운 곳에 와서 내 몸을 푹 담그면 누구나 다 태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잠재 능력을.
저는 이 사실을 믿습니다. 이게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야 한 분 한 분을 정말 귀하게 여기고 그분의 잠재 능력을 우리는 발견하고 개발시켜 줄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것도 제 머릿속에 너무 들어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사람 한 명을 한 명을 대할 때 저는 그런 마음으로 봅니다. 저는 제가 얼마나 교만했을까 싶어요. 사실 우리는요, 외모로 평가하고 또 말이 언어로도 그 사람을 그렇게 평가하고 외적으로도 평가하고 또 가진 걸로도 평가할 수 있잖아요. 암웨이 속에서는 그렇게 전혀 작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무 감사한 일 아닙니까? 근데 이건 영감을 받아야 되더라고요. 내가 내 생각으로, 내가 살아온 경험으로 이 비즈니스를 해나가는 데는 한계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 이룬 분, 크게 성공하신 분의 이야기는 정말 많은 영감을 줍니다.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의 암웨이 창업자분의 리치 디보스 사장님 그 자서전에 보면요, 10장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스승이란 무엇이며 왜 우리에게는 스승이 필요한가의 부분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 부분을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를 안내해주는 파수꾼이거든요. 우리의 스폰서님들, 큰 성공자분들은. 그리고 이렇게 강정혜 사장님한테는 너무 죄송합니다. 사실은 제가 한 해 먼저 다이아몬드가 되어가지고 마지막으로 제 핀 수여는 마지막으로 저에게 핀 수여를 해주시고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운 좋게 정화사님께 마지막으로 핀 받는 수여자가 되었습니다. 다이아몬드 어떻게 갔냐 하면요, 다이아몬드를 많은 행동, 행위로 가시는 것 같잖아요. 다이아몬드 그렇게 <laughs> 가는 게 아니더라고요. 결단으로 가는 거더라고요. 근데 그 동기를 끄집어내 주신 분이 바로 정학사님입니다. 우리는 정말 열심히 하고 죽을 각오로 열심히 하면 다이아몬드 가는 것 같잖아요. 동기가 그런 게 거창한 게 아니더라고요. 큰 리더분이 줄 수 있는 영감입니다. 이게. 우리 부부를 앉혀놓고 에메랄드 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사장님, 저는 사장님 두 분을 보면 이해가 안 돼요. 아니, 이렇게 부부 사업가가 암웨이를 사랑하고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왜 다이아몬드가 안 됐는지 이해가 안 돼요. 우리 열심히 했거든요. 나름대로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열심히 안 했는데 2년 뒤에 다이아몬드가 됐어요. 그 말씀 한마디로 우리는 우리가 어떤 행위로 뭔가 그 핀을 성취하는 것 같지만 우리가 받은 그 성공자들의 영감, 뜨거워진 그 사람들의 영감에 의해서 내가 결단하고 가는 거거든. 핀은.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한마디로 저는 다이아몬드를 성취하게 됩니다. 정황사님 돌아가셔서 제가 뉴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계속 뭐라 해주셔야 되는데 이 말씀 한마디만 던져주시면 되는데, 우리가 자녀가 있나, 먹고 살만하지, 다이아몬드라고 이름 받지, 정신 바짝 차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의 위대하신 스폰서님을 위해서라도, 저 정신을 개성하기 위해서라도. 오늘 고백하건대 제가 사실은 이 봄, 가을 옷입니다. 이 양복이 나오기 전에는 여보 이거 좀 더울 것 같은데 그래도 오늘 의미 있는 날이니까 입고 가야 되겠지. 이 양복은 정화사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에 입으시려고 피팅 준비하고 있던 옷입니다. 그래서 제가 서울에 올라가서 우리 이유미 사님께서 사장님한테 제일 잘 어울리실 것 같다고 가서 마지막 피팅을 하시고 입으라고 주신 마지막 양복입니다. 그래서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이 양복을 제가 JNJ라고 넣고 싶었는데 좀 촌스러울 것 같아서 <laughs> 그냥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신을 개성하려고, 물론 핀을 빨리 가는 게 가장 좋은 팀워크이겠지만 정황사님께서 물려주신 이 좋은 우리는 정신을 개성하는 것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바르게 사업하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평생을 봐야 될 것 같은 장면입니다. 저는 정황사님 제 핀을 수여해 주실 줄도 몰랐고 마지막 핀이 될 줄도 몰랐고 하여튼 이렇게 찍었고요. 제주도 갔다 온 사진입니다. 저는 계속 갔습니다. 개인적으로도 댁에도 찾아가고 개인적으로도 만나고, 아마 돌아가시기 전에 가장 근접하게 노출하지 않으실 때, 아무도 만나려고 하시지 않으실 때 제가 계속 노크를 하고 찾아가고 했던 마지막에 어떤 가장 많이 만났던 사람 중에 한 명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정황사님은요, 인간적으로 제가 말씀을 마지막으로 좀 드리자면 사업가로서는 정말 멋진 사업가셨어요. 저는 저렇게 멋진 사업가가 있을까? 사업가로 봤을 때 인간적으로는요, 되게 소심하시고 정말 있잖아요. 진짜 그릇이 작대요. 이유미 사장님 말씀으로는. 아, 찌질이래. 저 인간적으로 보면 너무 작대. 근데 사업적인 포용력은 이건 너무 대단하다는 거예요. 저는 거기 같이 있으면서 함께 하시는 다이아몬드 사장님 비롯해서 파트너분들하고의 그 모습을 다 봐왔거든요. 근데 사장님께서 어떻게 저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렇게까지 이야기하시는데 다 참아내실까? 전 놀랐어요. 너무너무 놀랐어요. 막 고함 치시잖아요. 저 완전 180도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개인적으로 있을 때는. 모든 걸 다 인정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다 포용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 인간적인 매력에 저는 또 한 번 더 빠지게 되는 거죠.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사람은 익숙해지면 다 안다고 생각한대요.
사람이든 상황이든. 그래서 우리가 보는, 여기서 보는, 우리 무대에서 보는 정학수 사장님은 그저 독해 보이고 강해 보이고 열정적이 보이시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만나본 정학수 사장님은 한 인간으로서도 정말 멋진 분이셨다. 제가 그걸 가장 근접하게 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모습을 아마 웃는 모습은 저는 사업하는 동안에도 본 적이 없고 제주도에서 제가 처음 봤습니다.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 시점이니까 돌아가시기 전에 좀 많이 편찮으실 때 예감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내가 아프기 전에는 이 사업의 진짜 가치를 몰랐다. 하지만 더 이상 활동하지 못하고 집에 있을 때 많은 걸 생각해 봤다. 내가 묵묵히 해왔던 이 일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를. 그냥 내가 나아지기 위해 시작했던 이 일이 시간이 지나 돌아보니 내가 알린 분들의 삶이 통째로 바뀌어 있었다. 그들의 자녀들이 꿈을 펼치고 있었고 멋진 차를 타고 있고 멋진 집에서 살며 멋진 여행을 하고 인생이 바뀌었다고 진심으로 행복해하고 있었다. 그때서야 내가 진짜 가치 있는 일을 해왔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다. 이것이 암웨이입니다, 사장님. 이렇게 해주셨어요. 하고 계셨지만 본인이 너무 좋아서 하셨어요, 암웨이를. 본인이 너무 재밌고 좋아하셔서 사실은 빨리 돌아가신, 빨리 가셨다가 아니라 빨리 서신 거죠, 에너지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잠도 안 주무시고 가셨어요. 정말 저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어요. 삶은 말대로 된다는 걸 증명하는 시간입니다. 암웨이가 여러분들에게는 일이시죠. 저한테는 의미입니다. 의미 없이 100년 살래, 의미 있게 10년 살래 하면 저는 뒤돌아보지 않고 후자를 선택할 겁니다. 몇 년을 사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삶의 주인으로 사십시오. 이렇게 마지막으로 메시지를 주셨어요. 네. 오늘 이 시간들을 통해서 결단하시고 그걸 이뤄내는 그 시간들이 우리 삶으로 증명하는 멋진 멘토를 통해서 우리가 그걸 개성해서 멋지게 삶을 증명하는 그런 멋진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